안녕하세요. 소윤섭의 팟캐스트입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의 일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사 차원 생활의 공개가 당혹스럽습니까? 아니면 우려스럽습니까? 한국 사회는 사 차원 생활을 새로운 시각으로 나서야 합니다. 인간 사회가 귀신과 조현병의 사 차원 생활을 공개적으로 나서본 적은 없었다고 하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것이죠. 지구촌은 사 차원 생활에 관하여 도전과 혁신을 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상담사님, 소윤섭의 팟캐스트가 지금 공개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공개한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귀신과 조현병의 사 차원 생활에 관한 표현의 자유를 넘어서는 정부와 사회가 직접적으로 책임을 가지고 공개하는 상황과는 전혀 다르지요. 지구촌에서 사 차원 생활을 개별적이든 또는 정부이든 사회이든 간접적으로 공개하는 상황은 존재하였더라도 정부와 사회가 책임을 가지고 직접적으로 공개하는 상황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정부와 사회가 간접적으로 공개한 경우라면 유에프오의 존재를 확인하였던 미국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귀신과 조현병의 사 차원 생활은 유에프오의 사건과도 어떤 상황에서는 연관되었다고 할 수 있지요. 인간의 환청, 환시, 환촉 등이 얽혀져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하였던 사람이 처음으로 유에프오를 경험하면서 환청, 환시, 환촉 등을 느꼈다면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에 피해가 존재할 수 있지요. 이십일 세기로 들어서면서 한국 사회가 느꼈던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의 환경처럼 말입니다. 어쨌든 소셜 네트워크를 통하여 직접적으로 공개하는 소윤섭의 팟캐스트가 개별적인 상황에서는 처음이라면 간접적으로 공개하는 개별적인 상황에서는 영화나 드라마 또는 만화 등은 이미 존재하였습니다. 지구촌의 귀신과 조현병의 사 차원 생활은 수천 년의 인간 사회가 암묵적으로 답습하여서 굳어져 있다 보니 이제는 바꿔놓기가 너무 어렵다는 상황이지요. 토론하면서 어렵다고 판단한 것이라도 있었다면 그래도 괜찮겠지만 바꿔놓자는 생각조차도 할 수 없는 집단적인 세뇌가 오늘날의 상태입니다. 지구촌에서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에 쓰러졌던 구십육 퍼센트의 세상 사람들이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의 일부분을 차지하고 있기에 이 또한 오늘날의 어려운 상황입니다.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을 바로잡으려면 사 차원 생활자가 직접 나서야만 하는데도 사 차원 생활자의 대부분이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에 쓰러졌거나 동조하고 순응하고 있다면 사 차원 생활을 자발적으로 바로잡을 수 없지요. 한국 사회이든 세상 사회이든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은 쓰러진 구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다만 사 차원 생활을 바로잡은 선발주자와 후발주자의 경우는 전혀 다르지요. 선발주자는 사 차원 생활의 사회 지도층이 청렴과 책임의 솔선수범으로 형편없는 사 차원 생활을 바로잡고서 인류애를 실천하였다면 후발주자는 사 차원 생활의 사회 지도층이 청렴과 책임의 솔선수범으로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바로잡았더라도 국수주의에 매몰되어 버렸습니다. 지구촌에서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바로잡지도 못하고 어쩔 수 없다고 살아가는 세상 사회는 사차원 생활의 사회 지도층이 형편없기에 후진국형 부패사회로 전락하는 것이지요. 사차원 생활이 폐쇄적인 환경에서는 쓰러졌던 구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에 의하여 사차원 생활의 부정부패가 자리 잡고 있었다면 사차원 생활이 개방적인 환경에서는 쓰러졌던 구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에 의하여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폐쇄적인 환경에서는 자국민의 다수인 비사차원 생활자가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에 차단되어 있어서 자국사회를 발전시킬 수 있었지만 개방적인 환경에서는 자국민의 다수인 비사차원 생활자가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에 무너졌기에 자국사회는 내리막길로 치닫게 되는 것이지요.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이겨냈던 일 퍼센트와 삼 퍼센트의 사람들도 개별적인 사차원 생활의 속내를 충분히 알고 있다고는 하더라도 사회적인 사차원 생활의 속내를 전혀 모르고 있었기에 사차원 생활의 사회적인 일탈 속에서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에 무너지는 사회적인 폐단을 바로잡기보다는 진보와 보수로 나뉘어져 대립하기만 한 것이지요. 독립운동가들이 오늘날에 생존해 있고 한국 사회를 이끌어가는 장본인들이었다면 고도 갈등과 사분오열로 치닫는 사차원 생활을 먼저 바로잡았을 겁니다. 사차원 생활과 연관되는 독립운동은 오늘날의 진보와 보수의 헤게모니적 진영주의가 아닌 국가와 국민의 단합이었기 때문이지요. 지구촌에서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바로잡았던 환경은 자국 사회를 단합시킬 수 있는 독립운동과 사회 지도층의 솔선수범이 경험이었고 핵심입니다. 한국 사회는 이렇게들 말하지요. 사회 지도층보다는 일반 국민이 솔선수범하는 대한민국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한국 사회를 사회 지도층으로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겠느냐고 하지요. 하지만 어떻게 하겠습니까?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이 공개적이지 않고 암묵적으로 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사회 지도층의 솔선수범이 모든 해결을 좌우하게 됩니다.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도 사회 지도층이 중요한 것이죠. 사회 지도층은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좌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이비 종교단체의 사차원 생활을 확인해 보십시오. 사이비 종교단체의 권력과 돈 그리고 출세와 생계를 좌우하는 상위층을 확인한다면 그 이유를 어느 정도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한국 사회는 형편없는 사차원 생활을 공개해야만 솔선수범을 하지 못한다는 대한민국의 사회지도층이 위기를 절실히 느끼고 막다른 길목을 자발적으로 넘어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소윤섭의 팟캐스트 일 부를 마치고 이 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정말로 말하고 싶고 말할 수 없는 이야기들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